자, 정현파에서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될 거는 어, 이게 플러스 쪽이든 마이너스 쪽이든 한쪽의 피크 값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보통 이거는 V peak 뭐 이렇게 쓰기도 하고 브이피 이렇게 쓰기도 해요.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peak to peak가 있어요. 어, 여기 피크에서 여기 피크까지 할까? 그러면 이거는 V peak to peak 이렇게 쓰기도 하고 어, 여러 가지 쓰기도 하는데 어쨌든 간에 이렇게 기재를 해줘요. 플러스 피크에서 마이너스 피크까지, 플러스에서 최대값, 마이너스에서 최대값, 아, 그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어, 정현파, 정현파에 대한 평균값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V average 값, 여기다 average라고 썼는데 그것은 주기를 나눠줘요. 이 전체 값에다가 주기를 나눠주게 되는데 이게 어떤 의미를 갖냐면 어, 예를 들어서 이게 정현파예요. 정현파인데 정현파의 평균값을 구한다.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이거 보면 어, 플러스 쪽으로 간 거하고 마이너스 쪽으로 간 거하고 정현파는 똑같죠. 어, 여기 차지하는 면적이 똑같죠. 그래서 보통 평균값을 우리가 구하려고 하면은 어, 적분을 적분을 취해줘야 돼요. 적분을 취해줘야 되는데 그러면 플러스 값, 마이너스 값이 이루는 그 면적이 똑같아요. 그러면은 이거하고 이거하고 상쇄가 되잖아요. 상쇄가 되면 결국 한 주기 동안만 보면 우리가 나머지 주기를 알 수 있으니까 보통은 한 주기만을 많이 봐요. 어, 그래서 이거는 제로가 되잖아요. 그래서 어, 제로가 되면 이건 평균값은 제로가 된다는 것은 별 의미가 없어요. 실제적으로 전기전자에서 파형이 있을 때 예를 들어서 정현파, 정현파를 평균하면 제로가 된다. 그렇진 않아요. 정현파가 들어갈 때 뭔가 일을 하잖아요. 발전소에서 어떤 뭐 교류 전압이 온다 그랬을 때 평균값은 제로니까 아무 일도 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 전기전자에서 평균값이라고 할 때는 절대 평균값을 얘기하는 거예요. 절대 평균값. 절대라고 하는 것은 수학적으로 예를 들어서 어, 마이너스 일이다. 그럼 절대값을 취하면 값만 취하는 거예요. 값. 값만 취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부호는 빼버려요. 마이너스 사. 그러면 이거는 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쪽으로 가는 이 면적을 반대로 이렇게 예, 뒤집어 놓는 거예요. 그래서 평균값은 어, 반주기만 봐도 돼요. 한 주기 볼 필요 없이 다 똑같으니까 이 반주기 동안에 이 파형이 그리는 이 값이 다 다르잖아요. 시간에 따라서 값이 다른데 이것을 평균적으로 얼마로 볼 것이냐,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디씨적으로 생각하는 거하고 똑같은데 일단 우리가 디씨적으로 평균값이다라고 생각해 주면 돼요. 그러니까 에이씨를 DC 값으로 우리가 형상화 시키는 거예요. 그럼 여기 보면은 우리가 브이티를 이건 순시값이라고 했죠. 시간에 따라서 각도가 정해지고 그 각도에 따라서 어떤 값이 되겠죠. 아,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거 브이티를 어, 그냥 이거는 함수라고 생각하지만 머릿속에는 사인 함수를 생각하셔야 돼요. 브이티 equal 브이엠 sin 오메가 t, 브이티 equal 브이엠 sin 오메가 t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고요. 아, 그 다음에 여기가 절대값 씌워져 있다는 얘기는 이게 사인 파형을 그리는데 어, 마이너스 쪽으로 가는 거를 우리가 플러스 쪽으로 다 놓고 생각하자 이거예요. 플러스 쪽으로 뒤집어 놓고 어, 플러스 쪽만 생각하자 이거예요. 그래서 절대값을 이렇게 씌운다는 얘기는 네, 우리가 그림으로 형상화시키면 이 사인 파형의 어, 마이너스 쪽 파형을 플러스 쪽으로 돌려놓는 거예요. positive 쪽으로 다 돌려놓는 거예요. 아, 그러면 이렇게 돌려놓으면 아, 이건 이제 생각 안 해도 돼요. 그러면 여기까지 생각해 줄 필요가 없죠. 여기 한 주기였는데 우리가 똑같으니까 반주기만 생각해 줘도 돼요. 그래서 이거를 반주기면 이분의 t잖아요. 이분의 t. 근데 이게 이분의 t니까 이 위로 올라가서 이가 되고 여기는 이분의 t 이런 식으로 바꿔줘서 계산을 해주면 돼요. 어떤 신호의 평균값이라고 하는 것은 절대 평균값을 얘기한다. 여러분들이 그걸 알아두시면 되고요. 아, 그러면 평균값도 하나의 디씨 값으로 생각할 수 있죠. 네, 일정한 디씨 값. 아, 크기가 다른데 이걸 하나의 일정한 값으로 본다는 의미에서는 디씨 값으로 우리가 상정을 하는 거예요. 그 에이씨를. 그럼 이게 실효값하고 어떻게 다를까요? 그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효값이라고 하는 것은 effective value예요. 뭔가 효과적인 값, 뭔가 쓸모있는 값 이런 의미도 되겠죠. 아, 이거를 또 뭐라고 부르냐면 RMS, 우리가 보통 브이알엠에스 이렇게 쓰죠. 이거는 실효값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효값을 많이 써요. 여러분들이 실효값은 꼭 알아야 돼요. 그래서 그냥 이거를 우리가 뭐 V 쓰면, V 하나로만 쓰면 이게 피크인지 peak to peak인지 average인지 모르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약속을 했어요. 이거 아무것도 안 쓰면 어, 보통 RMS 값을 의미한다. 실효값을 의미한다. 아, 근데 여기 보면 이, 이 알엠에스가 root mean square의 이니셜을 딴 거예요. 앞자를 땄는데 아, 이 거꾸로 해석을 해야 돼요. Square 그러면 제곱이에요. 제곱했는데 그거의 평균값을 취해서 루트, 루트 값을 구해라 이런 거죠. 어, 제곱해서 평균을 내고 그거의 루트 값이 바로 실효값이다 이런 뜻이에요. 거꾸로 이제 된 거죠. 그래서 RMS 값이 실효값이 되는데 이거는 식이 좀 복잡하게 돼 있어요. 브이알엠에스는 루트가 씌워졌죠. 이제 루트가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square 값은 여기 있죠. 그 다음에 mean은 네, 평균 값이 있죠. 그러니까 곱해서 평균을 취해가지고 그 주기 동안의 평균 값이니까 이것도 적분을 하니까 디씨적으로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거기다가 루트를 씌웠어요. 왜 이런 식으로 됐는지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데, 그래야지 계산할 때 이 식을 어, 왜 이 식을 쓰는구나 그렇게 알아야 되는데, 이, 이 식이 뭐지? 그냥 대입해서 계산만 하겠지 이러면 우리가 이해를 못하게 돼요. 왜 이런 식이 나왔는지에 대해서 한번 먼저 설명을 하고 이 값이 어떻게 나왔는지 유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효값을 한마디로 말하면 DC, 예를 들어서 일 볼트 디씨가 어떤 일을 해요.
여기 보면은 디씨 어떤 일 볼트가 있어요. 디씨 일 볼트가 있는데 여기는 뭐 열이 나는 거로 표현했어요. 온도를 높이는 어떤 열, 뭐 열이 올라가면 주울 열이 올라가겠죠. 어떤 일을 하는 거죠. 아, 파워가 생긴 거예요. 아, 그렇게 일을 하는 것만큼 온도계의 수은주를 올리는 것만큼 아, 그런 일을 할 때 그러면 에이씨는 몰라요. 얼마인지 몰라요. 그런데 얼마를 가해서 요 온도가 올라간 것만큼 만들어주는 거예요. 만들어줬을 때에 그 에이씨 값을 우리가 디씨가 일하는 것만큼 똑같이 일했으니까 아, 이거를 실효값으로 하자, 이렇게 한 거예요. 발상은 그런 건데 그럼 뭐냐 하면 어, 디씨 일 볼트가 일을 하는 것만큼 에이씨가 똑같은 일을 할 때의 에이씨 값은 얼마냐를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요식 브이알엠에스 equal 루트의 티분의 일 한 주기, 그렇죠? 주기의 순시값의 자승이 되겠죠? 시간상으로 변하는 신호의 평균값을 취해서 어, 그 다음에 루트를 씌워주는 거, 제곱근을 구하는 거죠. 음, 그게 왜 디씨 예를 들어서 일 볼트면 일 볼트하고 똑같은 값을 갖는 것인가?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파워, 어, 우리가 전력이라고 하는 것, 어, 디씨 전력하고 에이씨 전력하고 같으면 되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디씨 일 볼트가 하는 일을 에이씨도 디씨 일 볼트 하는 일만큼 일을 하는데 그것은 얼마가 되는지를 우리가 계산해 주는 거예요. 에이씨를, 에이씨는 복잡하잖아요. 시간에 따라서 값이 변하니까 변하지 않는 게 우리한테는 쉬우니까, 인간한테는 쉬우니까 에이씨를 우리가 변하지 않는 디씨적으로 생각해 주는 거예요. 그런데 평균값은 그냥 그 파형의 평균값이에요. 일정한 값을 얘기하지만 실효값은 평균값하고는 달라요. 어, 평균값을 취하는 건 있는데 이게 어떤 식으로 다르냐면은 디씨 일 볼트가 하는 일만큼 에이씨가 똑같은 일을 할 때의 에이씨 값은 얼마냐, 아, 그거를 찾아내는 거니까 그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식이 어떻게 나왔는지 이제 유도 과정을 보는 거예요. 어떤 일정한 저항 R에다가 우리가 디씨를 가하고 에이씨를 가했어요. 인가했어요. 디씨 전압하고 에이씨 전압을 인가했어요. 그래서 똑같은 일을 할 때의 디씨하고 에이씨 값을 우리가 구하는데 디씨를 뭐 일 볼트라고 생각해도 돼요. 단위 전압으로 생각해도 되는데 파워는 전류 곱하기 전압이죠. 이거를 우리가 R에 대해서 어떤 힘을 발휘하느냐, 부하에서 얼마만큼의 일을 하는가를 따져줘야 되니까 부하를 하나의 저항으로 생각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어, 이거 I를 R하고 V로 다시 바꿔줘야 돼요. I는 R분의 V가 되겠죠. 그럼 V가 되고 이것은 R분의 V 자승이 돼요.
그 저항에 전압 가한 걸 자승만큼 하면, 자승만큼 하면은 어, 파워가 구해져요. 어떤 힘을 발휘하는지, 어떤 일을 하는지. 자, 그래서 우리가 요식을 얻었어요. 그러면은 아, 디씨적으로, 디씨적으로는 임의의 저항에서, 임의의 저항에다가 전압을 인가했어요. 그 하는 일하고, 그 다음에 에이씨를 인가했어요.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에이씨를 인가해서 같은 일을 하게끔 만들었을 때에 에이씨를 구하는 거니까 이거는 그 저항에서 우리가 에이씨를 인가해서 요, 요것을 구하는 거예요. 디씨가 하는 것만큼 일을 하는 그 에이씨를 구하는 건데 우리가 요, 요런 식으로 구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R은 지워질 수 있어요. R은 똑같으니까. 똑같은 부하저항에서의 일을 보는 거니까. 우리가 V자승 equal 디씨고 이건 에이씨예요. 이건 디씨고 이건 에이씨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 주기 동안 보면 되겠죠. 정현파라고 하면 주기가 똑같으니까 한 주기 동안 T라고 하는 시간 동안 한 주기 동안에 하는 일을 보면 되는 거라고요. 그래서 어, 한 주기는 시간이니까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적분을 영부터 T까지 V자승 dt. 그 다음에 영부터 T까지 V자승 dt. 이건 엄밀하게 말하면 시간에 대한 시간에 대한 전압이니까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어요. V자승 T. 아, 이거 직류는 상수죠. 상수를 적분하면은 그냥 V자승 T가 되고 영부터 T까지 적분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영부터 T까지 V자승 T dt. V자승 T 빼기 어, V자승 곱하기 제로 equal 영부터 T 어, V자승 T의 디티가 되죠. 어, 이거는 없어지고 이건 없어지고 그럼 V자승은 T분의 일 제로부터 T의 V자승 T 디티가 되죠. 그래서 디씨 전압이 한 만큼 에이씨를 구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최종적으로 V는 양쪽에다 루트를 씌우면 이거는 벗겨지죠? 그럼 벗겨지고 여기는 루트가 씌워지죠? 그래서 T분의 일 제로부터 T까지 V자승 T의 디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식이 나왔어요. 똑같죠? 요거는 알엠에스예요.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정현파의 실효값을 구한다. 그럼 여기다가 사인 브이엠 sin 오메가 t를 넣고 계산해 주면 돼요. 아, 그러면은 첨두치에 비해서 얼마가 돼야 아, 실효값이 된다. 이제 그런 것들이 구해질 수 있는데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 여러분들이 어, 교류 신호의 평균값하고 실효값은 똑같다고 생각해요. 어떻게 다른지 잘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아, 평균값은 똑같은 평균값이에요. 아, 에이씨를 디씨적으로 생각하는 건 맞는데 평균값은 그야말로 에이씨의 그냥 고름값, 일정한 값, 디씨적인 값, 그거를 얘기하지만 아, 실효값은 디씨가 하는 일만큼 똑같은 일을 할 때의 에이씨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디씨적으로 생각하는 건 똑같은데 그 의미는 확 다르죠. 하나는 그냥 평균이고 하나는 디씨가 하는 일만큼의 똑같은 일을 할 때의 에이씨 값을 구하는 거니까 아, 그거는 여러분들이 좀 구별을 하셔야 돼요. 그렇게 두 개가 어, 구별이 된다, 차이가 있다. 여러분들이 그거를 꼭 염두에 두셔야 돼요. 그래서 현업에 가면은 여러분들이 실효값 많이 어, 얘기를 들을 거예요. 실효값 얼마야? V는 얼마야? 그럴 때 그냥 실효값을 얘기하는 거예요. 교류신호의 평균값과 실효값 차이가 어, 어떻게 다른지, 차이가 어떻게 있는지 아, 그거를 여러분들이 꼭 어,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